맵, 맵 좋다. 가자. 아, 미친. 실화냐? 어, 팔 등이야. 올라가자. 올라갈 수 있어, 올라갈 수 있어. 응, 부스터 세 개야. 아, 괜히 바꿈. 아, 근데 바이크 타니까 진짜 느낌이 다르다. 아, 저 바이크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. 감속 좀 적게 해가지고. 이제 가, 바이크라고 감속을 심하게 줄 필요가 없는데. 카트에 그런 선입견이 있는 건가? 오케이. 일단 팔 등에서 일 등까지 올라왔다. 어, 근데 확실히 바이크 타니까 재밌다. <laughs> 맨날, 맨날 빨간색 카트 그것만 타고 있었는데. 난 맵을 뭐 선택할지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갑시다.
와, 근데 오 강 타니까 재밌어. 어, 이거 오 강 찍기 잘한 것 같은데? 할만해. 오, 예, 예. 블로킹 오졌고. 아, 너무 세. 와, 날, 난리를 치네. 오케이, 세 개다. 가자. 빠이. 모아라, 모아라. 뒤에 팔 등 뭐해? 칠 등. 아, 야, 팀들 왜 이렇게 심하냐. <clears throat> 아, 재밌다. 아, 해변 너무 많이 했어. 진짜로. 약간 톡톡이 맵으로 가보자. 시승.
어, 야, 게이지. 아, 진짜 게이지 개만족이다. 아, 진짜 바이크 좋게 나와라, 제발. 바이크 좀 살려줘. 어, 개재밌어. 나 한때 진짜 바이크만 타고 다녀가지고 세이버 에이치티도 있었을 때 그때 세이버를 샀는데 안 타고 다녔어. 레키 타고 다녔다고. 어, 아, 맞다, 이거. 아, 그 바이크 근데 끌리는 게 이상해. 얘는 톡톡이 체질이 아니야, 바이크 얘는. 이게 모든 바이크가 다 이렇게 끌린다던데 너무 오래 끌면은 이상하게 끌려, 갑자기. 봐봐, 방금처럼 약 한 영 점 오 초? 이 정도 끊겼다가 다시 끌려. 오케이. 뭐라 뭐라. 오케이. 좀 더 세게 써버리기. 아, 이거 톡톡이 진짜 이거 적응 안 되네. 끊겼다가 써지는 거. <clears throat> 몇 초 나왔냐? 실수 좀 많이 했는데. 이런 맵들 하실라나? 아니다, 그냥 이걸로 조지자. 스톰 나오면 좋겠다. 일단 윈드해지는 좋을 것 같아. 약간 약간 한 감속 백이십오? 그 정도 예상한다. 일단 감속이 커버가 돼야 돼. 일단 지금 카트는 감속과 가속이기 때문에. 어, 방금도 톡톡이 약간 이상해.
톡톡이도 가속이 중요해. 빨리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. 톡톡이가 아무리 막 삼백 몇 가지 최대로 올라간다 해도 늦게 올라가면 끝나는 거거든. 삼백까지 올릴 때까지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트랙이. 어, <laughs> 졸라 재밌다. 막아주고. 근데 이게 공방이니까 이게 좋아 보이는 걸 거야, 근데. 나이스. 오, 개 좋아. 응, 안 돼. 어그로 좀 끌어주고. 아, 근데 이게 오류가 있어. 시청자가 한 명으로 나오냐? 채팅 치는 사람은 개 많은데. 지하실. 어, 이 사람 노광이다, 노광. 아, 나가버리기.
오, 이분 오, 오 강이다. 대박. 와, 골파다. 아, 이래놓고, 오케이. 준비 안 했으면 진짜 양아치인데. 근데 막 준비한다고 강퇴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어우, 조졌다. 어이구. 오, 이분, 이분이 그거지. 오 강. 오 강 대 오 강. <laughs> 아니다. 아니, 몸싸움은 어쩔 수가 없다. 오케이. 아, 근데 뒤에서 파라온이 치는데 무슨 돌덩어리가 치는 것 같아. 으아, 막는다. 아, 딜 안 먹었으면은 함정 라인이어서 바로 죽는 건데. 이번 운 좋게 살아남으셨네. 오케이. 안 모였어. 조졌다. 오케이, 됐다. 아. 오. 오케이, 좋구요. <laughs> 빠지셨어. 에이, 길막이라니. 디펜한 거지.
어, 진짜 개재밌어. 근데 조졌다. 오히려 침착하게 뚫린 곳을 찾아서. 아, 와, 미친 뭐야. 이런. 아니, 막자를 해? 좋았어. 이건 막자 필요하라고 하는 겁니다. 실수. <clears throat> 아, 조졌다. 부스터가 없어. 어, 안 가. 이제 거기 속도 차이도 별로 없는데 거기 뭐하러 갑니까? 막자 당하려고 가나? 자, 계단 빌드 간다. 통. 계단 빌드 완벽하게. 꼬리. 아, 잘 가고. 어, 알아서 가주네. 아이크메. <clears throat> 아, 재밌다. 와, 오랜만에 카트하면서 재밌네. 오케이. 와, 이때는 제트 세븐으로 이, 이면 많이 했지. 아, 윈드엣지 같은 거? 그 맵으로 이- 여기 많이 했는데.
어. 아니, 기사? 우와! 다행이다. 오, 파라곤이었으면 죽었다. 가자. 오케이. 안쪽으로 빠르게 바꿔주고. 아, 아, 이런 개랑. 그래도 일 등 한다. 왜냐면 차이를 많이 벌려놨기 때문에. 아이씨, 피하기라도 있어야지. 예. 내지. 아, 뭐야, 뺏겼네. 아, 맵, 맵, 맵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동의문 하면 대박이다.
아, 아, 빨리 했어야 되는데. 좋았어. 일단 저런 관종은 냅두고 갑시다. 오케이. 내가 유레키 나올 때도 이렇게까지 안 쓴 것 같은데. 유레키는 오 강도 안 했는데 이걸 이렇게 타버리네. 프로토타입을. 제가 레키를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레키 시리즈별로 다 있거든요. 아, 근데 레키 에이치티 노멀 버전 없겠다. 근데 샀을 때 한정판을 사가지고 한정판 사야 되는 게 능력이 더 좋지. 능력치가 더 좋아. 더 빠르고 가격은 똑같은데 그때는 만 원이면은 카트 하나를 사, 살 수 있어서 그때가 좋았지. 오케이. 와, 근데 안정감 나쁘지 않은데? 이거? 어, 이거 의외로 <laughs> 타면 탈수록 괜찮네. 적응이 돼서 그런가 봐, 이제. 전체적으로 따지면은 당연히 별로겠지만, 와, 재밌어. 마지막 대관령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네. <clears throat> 자, 대관령. 오, <laughs> 개 많아졌어. 바이크 유저. 백삼십이 넘는다고? 그건 아닌데. 견인 때문에 그럴 거야, 그건 아마. 안 돼, 한 명. 가자. 자, 막판 깔끔하게 갑시다. 오케이. 아, 아쉽다. 아, 끌렸어. 아, 아, 개재밌다. 근데 오랜만에 바이크 타니까 정말 재밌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